안녕하세요. 10월 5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첫 번째, 여호사밧은 아합 가문과 혼인했습니다. 왜냐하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으므로 결국 신앙의 순수함이 사람과의 연결을 통해서 허물어지는 예를 여호사밧을 통해 잘 볼 수 있습니다. 아합은 여호사밧에게 길르앗 라못을 함께 치자고 그렇게 했습니다. 연합군을 형성하면 간단하게 칠 수 있으니까요. 아합은 미가야를 속히 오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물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나 다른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선지자들은 400명은 이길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미가야 선지자는 그리고 시드기야 선지자는 가서 이긴다고 하면서 철로 뿔을 만들어서 예언을 형성을 했고요. 그리고 미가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주인이 없으므로 자기 집으로 흩어질 거라고 했습니다. 미가야는 여호와께서 하늘의 만군에게 거짓말하는 영을 선지자들에게 주어 재앙을 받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오늘의 이 본문의 주제는 이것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왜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말이 막 떠오르고 그리고 그렇게 그 거짓말에 또 자기가 사로잡히게 되는지를 오늘 이 본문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떻든 미가야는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으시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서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합을 깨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하는 방법을 말하라고 하니까 한 영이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선지자들 입에 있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영은 그 거짓 선지자들의 입에 있어서 길르앗 라못을 올라가면 이긴다는 예언을 하도록 그렇게 한 것이지요. <clears throat> 이처럼 오늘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떠나시는데, 떠나시는 방법은 물론 사탄이 그를 주장하기도 하지만 심판자 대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거짓 욕망을 하나님을 버리고 악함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할 것이라고 하는 그들의 신념에 신념을 부추겨서 그 전쟁에 나가게 하고 전쟁에 나가서 죽게 하겠다고 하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거의 뺨을 치며 하나님의 영이 나를 떠나 너에게 가지 않겠다고 하는 시드기야에게 미가야는 네가 골방에 숨는 그날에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미가야는 왕은 평안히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고 감옥에 갇히면서 말을 합니다. 자, 한 문장입니다. 미가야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로 인하여 길랏 라못 전쟁에 간 아합은 돌아오지 못한다고 예언합니다. 그러면 주제는 길랏 라못의 전쟁에 대한 것이고죠. 전쟁을 하는 자, 전쟁 지역, 전쟁의 태도, 선지자의 예언, 왕의 반응, 그렇게 했을 때에 결국 미가야는 패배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는데 내가 원하는 답을 주지 않으면 그거를 거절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받아지면 그대로 순종하는 습관이 되어진다면 하나님은 말씀하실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거짓, 우리의 신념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습관하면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너가 원하는 대로 말해주겠다 하고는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그들의 추구하는 욕망대로 하라고 그런 마치 예언처럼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기도 응답을 받는 방법 중에 그런 자들은 기도 응답을 받았다 하지만 그 기도 응답이 하나님부터 온 것이 아니라 그들의 욕망에서 나온 소리를 마치 신의 소리처럼 듣고 그리고 나아가고 그리고 심판 속에 있게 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영적 전쟁에서 일어나는 일을 자세히 알려주는 몇 안 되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거짓을 믿기 좋아하는 자들에게 신비한 영적 현상이 계속 일어나는 과정을 보여준다. 곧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준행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승리를 갈망하며 그것이 신이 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멸망하도록 그들의 영적 세계에 그들이 원하는 것을 보이도록 하심을 알게 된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보이도록, 왜냐하면 그 원하는 대로 보이지 않으면 그 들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죠. 그럴 때에 그들이 하는 영적인 행위 속에 그래 너가 원하는 것 내가 말해줄게 하고는 어차피 듣지 않으니까 그들이 원하는 것을 듣고 그것을 따라갔고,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곳에서 멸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주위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진리가 들려줘도 애써 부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을 그들의 영적인 방법으로 들려주어서 그것을 믿고 나아가 그 행위대로 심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는 하나님 자신의 행위와 생각을 하나님 말씀과 대조해보고 진지하게 주님을 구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강팍한 자들은 계속 바로처럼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면서도 계속 고집을 부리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방법대로 보이게 하십니다. 그 점을 쳐도 그들이 원하는 방법대로 보이게 하는데, 그래서 그들은 자기 스스로 자기 신념 속에 나오는 말, 하나님을 버리고 생각하는 그런 말들에 자기가 스스로 매여져서 그 소리를 듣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속에는 자기도 모르는 교만과 탐심이 있습니다. 이 거짓 종교가 그런 현상 속에 사탄이 그 신비가 더해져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그러나 빠져나올 수 있는, 이단에서 나올 수 있는 힘은 객관적인 성경 해석과 자기가 이해하는 것을 정확하게 대조하고 신실하게 정직하게 말씀대로 살아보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